안녕하세요. 오늘은 고춧잎 반찬을 할 거예요. 이 고추잎은 350g. 자, 이 고추잎은 이렇게 꽃이랑 다 달려 있어요. 고추가 아마 달려 있을 수도 있을 거예요. 따듬지 말고 이대로 같이 데쳐서 무쳐 먹으면 정말 맛있어요. 자, 이렇게 깨끗하게 세 번은 씻어 주셔야 돼요. 자, 이 솥에다가 1.5리터 정도 물을 부어주세요. 자, 이렇게 물이 끓으려고 하면은 소금 반 수저를 넣어주고요. 이렇게 씻어놓은 고춧잎을 넣어주세요. 고추잎은 살짝만 데치면 돼요. 자, 이렇게 해서 가위로 뽀글뽀글 끓어 넘치면 그때 불을 끄셔도 돼요. 그리고 금방 살짝만 데쳐서 이제 찬물에 이렇게 담가주면 돼요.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요. 이렇게 한 번만 찬물에다가 담가서 꾹 짜주면 돼요. 자, 이제 이렇게 데쳐가지고 혹시나 고추잎에 이게 줄기는 질길 수가 있잖아요. 만져봐가지고 질긴 것은 따듬어 내고 이대로 그냥 무치면 되겠어요. 좀 작은 대파 하나를 이렇게 송송 썰어주세요. 맛있는 양념에는 진간장 3수저. 저는 집에 누구나 있는 양념으로 쉽고 그리고 맛있게 하니까요. 한번 이대로 꼭 따라해 보세요. 자, 집에 까나리 액젓이나 멸치 액젓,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한 수저 반 정도, 당원 반 수저도 살짝 넣어주고요. 다진 마늘 반 수저. 자, 여기 참기름 저는 2수저 넣을 거예요. 고소하니 2수저. 자, 깨도 좀 뿌려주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조물조물 무쳐주기만 하면 완성이에요. 이 고추 반찬이 의외로 생각보다 이 고추잎 반찬이 정말 맛있거든요. 집에 있는 양념으로 아주 간단히 제가 무쳤으니까요. 꼭 이대로 한번 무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고추잎이 고추보다 더 영양가가 높다는 거 아시죠? 마트나 시장에 가시면 눈에 보이면 꼭 사셔서 집에 간단하게 무쳐보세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반찬은 간이 잘 맞아야지. 딱 좋아요. 너무 맛있네. 오늘은 너무너무 고급스러운 고추잎 반찬, 그리고 맛도 너무 좋아요. 간단한 양념으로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오늘 저녁 밥상에 꼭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